이십삼 번입니다. 자, 시작할게요. 뒤에 문 똑바로 좀 닫아주세요. 어. 자, in this world, being smart or competent isn't enough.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in this world에 콤마 들어갔으니까 얘는 지금 그냥 그냥 수식해 가지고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까지 나오죠. 자, being smart or competent 하니까 여기가 지금 주어가 되는 겁니다. 얘는 지금 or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똑똑하거나 유능한 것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유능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isn't 들어갔으니까 충분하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똑똑하거나 유능하다고 해서 그게 충분한 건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다른 요소인 뭔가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people sometimes don't recognize talent 합니다. 자, 사람들은요, 인식하지 못합니다. 뭐를요? 재능을요. 근데 뭐 할 때? When they see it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뭐 할 때? 그들이 그것을 볼 때. 그럼 저기서 말하는 it이라 하는 건 결국 재능을 얘기하는 거니까 바꿔서 얘기하면은 사람들은 그 재능을 볼 때 그 재능 자체에 대해서는 인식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재능을 재능으로서 여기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냥 아시겠죠? 자, their vision is clouded by the first impression we give and that uh, can lose us the job we want or the relationship we want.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문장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그들의 시야는 또는 그들의 전망은 is clouded란 말이 들어갔으니까 비동사 다음에 ed니까 수동태겠죠. 우리가 이 cloud라고 하는 단어가 동사로 들어가게 되면 뭐뭇을 가리다 이런 뜻이 돼요. 근데 비동사에 ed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가려진다 이런 얘기죠. 근데 무엇에 의해서 가려진다? 첫인상에 의해서 가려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어떤 첫인상이냐? 당연히 우리가 주는 첫인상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는 첫인상에 의해서 가려지게 되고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that은 그냥 그것은 하는 주어입니다. 그냥. 그래서 그것은 뭘 하게 해준다? can lose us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원하는 일, 그러니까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잃게 해준다. 우리를 잃게 해준다 이런 얘기니까 손실시킨다. 그래서 얘가 목적어 들어가고 얘도 목적어 들어가는 거니까 우리에게 직업을 잃게 해준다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직업이거나 아니면 또 관계는 관계인데 어떤 관계? 우리가 원하는 관계. 그러면 정리해서 얘기를 하면은 자, 그들의 어떤 시야는 첫인상에 의해서 가려지는데 우리가 제공하는 첫인상이겠죠. 물론 직접 대놓고 주는 첫인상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보여지게 되는 그런 첫인상에서 가려지게 되고 그 첫인상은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직업을 잃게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관계를 마찬가지로 잃게 만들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사실은 첫인상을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뭔가 유지할 수 있게도 해주긴 하겠지만은 여기서 말하는 첫인상은 다소 좀 부정적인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겠죠. 만약에 여러분들 나하고 첫 수업했을 때 내가 되게 싸가지 없는 말투와 그 다음에 싸가지 없는 인상과 그 다음에 지저분한 모습과 뭐 기타 등등, 그리고 수업은 더럽게 깔끔하지도 않은 이런 첫인상을 딱 가지게 되면 환불해 주세요 이러겠죠. 쉽게 말하자면 그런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잃게 만든다, 잃을 수 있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the way 마찬가지 주어겠죠. 우리가 우리 자신들에게 제시하는 이에요. 얘 지금 수여 동사로 그냥 보여주다 또는 뭐 나타내다 이런 뜻이고요. ourselves 재귀대명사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사 다음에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재귀적 용법. 그래서 얘는 간접 목적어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에게 보여지는 그 방식이에요. 요까지가 덩어리 자체가 큰 주어가 되겠죠. 다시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보여지는 그 방식은 can speak, 말할 수 있습니다. 좀 더 eloquently 이렇게 들어가서, 자, eloquently 하는 말이 설득력 있게라는 말이죠. 좀 더 설득력 있게 말을 해줄 수 있대요. 그 다음에 of가 들어갔는데 지금 of는 약간은 어바웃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뭐뭐에 대해서 이런 얘기니까 그러한 기술에 대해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기술은 기술인데 또 어떤 기술이냐? 요까지 끊을게요. 우리가 가져다주는, 어디에다? 테이블에다가 가져다주는 기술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테이블이라는 말 자체를 좀 식탁이나 탁자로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약간 함축적 의미가 좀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기여할 어떤 기술들에 대해서 뭔가 설득력 있게 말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막연하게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딱 보고 있으면은 무슨 소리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뒤에 뭐가 깔려 있습니까? if라는 조건이 깔려 있어요. 그러면은 해석할 때 어떻게 되는 거냐? 만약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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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된다면 우리가 그 테이블에 가져다 주는 기술에 대해서 설득력 있게 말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그럼 전제 조건이 뭐가 깔려야 말이 설득력 있다 이런 말이에요. 쉽게 말하자면 내가 어떤 뭐 수업을 하는 어떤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이런 이런 조건을 가지게 된다면 아, 저 선생님 수업 잘 가르치는구나 하는 말로 설득력 있게 전달이 된다 이런 말이야. 정훈이 내 말 이해했어요? 다시 얘기해 줄까요? 다시 얘기해 줄까요? 어, 다시 갑시다. 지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원정훈이 하나만 저 문제가 아닐 거예요. 다시 갈게요. if에서 지금 요까지 딱 들어갔을 때 이 전제 조건이 지금 깔려져 있죠. 이 전제 조건이 있으면 우리가 테이블에 가져다 놓게, 테이블에 목숨 걸지 마세요. 그냥 우리가 전달해주는, 갖다 놓게 되는 이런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갖다 놓게 되는 그러한 기술에 대해서 설득력 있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를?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보여주는 방식이.
나중에 다시 한번 더 복습할게요. 그래서 쭉 보세요. 그러면 뭐 하게 된다면 요거 별표 칩니다. Actively. 우리가 능동적으로 cultivate를 하게 된다면 뭐를? 그 발표를, 그러한 어떤 프레젠, 프레젠테이션, 그러한 표현을 능동적으로 하게 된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개발하게 된다면, 뭐 어쨌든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 말이 지금 맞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뭔가 하게 된다면 이런 얘기고, 아, 그리고요, 네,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bring to the table 하는 표현이요, 테이블에다가 갖다 놓는다 이런 얘기인데 이거를 만약에 한 단어로 굳이 바꾸라고 얘기할 것 같으면 이거는 contribute하고 비슷한 말이에요. 기여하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기여하는 기술들에 대해서 설득력 있게 말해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듯이. 아시겠죠? 그래서 능동적으로 뭔가를 개발하게 된다면 우리가 기여하게 되는 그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보여주는 그 방식을 방식이 설득력 있게 전달이 되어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밑에 갑니다. Nobody likes to be crossed off the list before being given the opportunity to show others who they are 하는데 어, 일단 nobody가 들어갔으니까 no가 들어갔죠. 그럼 no가 들어갔으면 동사랑 연결시켜야 되니까 좋아한다가 아니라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느 누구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가 되는 것을 to be crossed off라고 얘기하니까 crossed off라고 하게 되면 이 뜻이 뭐냐면 가려진다, 지워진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사실 이 말하고 지금 비슷한 의미가 바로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be동사 다음에 clouded 있죠. 요거랑 같은 맥락으로 가는데 어쨌든 어느 누구도 가려지는 것, 지워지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어디에? 그 목록으로부터. 그러니까 목록은 목록인데 뭐 하기 전에 목록이냐? Being given the opportunity. 자, be동사 다음에 given이 들어가게 되면 내가 무슨 뜻과 똑같다 그랬죠? receive랑 똑같다 그랬죠? 아예 묶어버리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한 기회를 받기 전에 어떠한 리스트로부터 지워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기회는 기회인데 무슨 기회냐? 보여줄 기회라는 거예요. 뭘 보여줄? 이거 간접 목적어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뭐를요? Who they are를요. 이게 직접 목적어예요. Who they are 하는 말을 한 단어로 바꾸게 되면 전에도 얘기했죠. Identity, 정체성, 신분. 그러니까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그러한 기회를 받기 전에 그 목록에서 지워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가 누구인지를 보여주고 싶고 내가 누군가에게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딱 말을 하게 되면 누군가가 이 사람은 뭐라 해요? 등록을 하겠죠. 근데 등록하기 전부터 내 존재감 자체가 없어지게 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기 who they are 하는 거는 그냥 하나의 전체 덩어리가 그냥 직접 목적어니까 그냥 그들이 누구인지를 또는 그들의 존재를 이런 말이에요. 해석은 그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다시 해석할게요. 어느 누구도, 전체 갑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즉 이 사람들, 이게 nobody를 묶어서 얘기하는 건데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보여줄 만한 기회를 받기 전에 그 목록으로부터 지워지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기가 옹알옹알거리면서 해석 연습 같이 해줘야 됩니다. 멍 때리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being able to tell your story from the moment you meet other people is 들어가는데 여기도 좀 주어가 깁니다. 여기가 지금 주어가 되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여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is가 지금 여기 동사니까 이거는 별표 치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앞에 people 보고 이거 are 잡아버리면 안 되니까. 그러면은 being able to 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뭘 할 수 있는 거? 말할 수 있는 거. 뭐를요? 당신의 이야기를요. 내가 를이라고 썼는 이야기는 당신의 이야기에게 뭐를 말하지는 않겠지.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면 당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다 하는 것은 결국은 자기를 표현하는 겁니다. 따라옵니까 지금? 제일고 제외하고 다시 갈게요. 어차피 찍기 때문에 복습에 다시 보시면 돼요. 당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근데 뒤에 보니까 뭐로부터? From the moment 합니다. 그 순간으로부터. 근데 무슨 순간? You meet other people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까지 끊으세요. 그러면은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그러면 예를 들어 기호가 어떤 A라는 친구를 그 만나는 그 순간부터 기호만의 이야기를 기호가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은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죠? 자, 그렇게 된다라는 것은 뭐가 된다? 하나의 기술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무슨 기술이냐? Must be actively cultivated. 이까지 끊으세요. 능동적으로 개발되어지, 개발되어져야 하는 하나의 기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건데 이게 잘 생각해 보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빨간 글씨인데 그냥 이니셜로 할게요. 기호가 누군가를 만나요. 소개팅을 했다 칩시다. 내한테 없다고 거짓말하진 않겠지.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엠에이치라는 애를 만났다 칠게요. 누군지 몰라요. 어쨌든 만 근데 소개팅을 한다 치는데 소개팅을 했을 때 자기가 누군가를 표현하려고 하면은 자기가 뭔가 말을 해야 되겠죠. 나 직업 어떤 거고 나 뭐 집에 어디 살고 나 이런 사람입니다. 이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말도 안 하고 가만히 뜨 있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거 자체를 딱 놓고 얘기할 때는 당연히 뭐가 활동적으로 뭔가 개발되어지거나 발전되지는 않겠죠. 왜? 자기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호감을 느끼게 되면 그래갖고 이제 더 만나보게 되고 이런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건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대학교 딱 들어가서 처음 옆에 있는 친구가 자기 짝이 되었는데 자기 짝이 되었는데 어 뭐 누구라고 얘기도 전혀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야. 그럼 얘가 누군지 알 수가 없잖아요. 관계 자체가 개발되지 않잖아. 아까 얘기했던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그 관계. 이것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활동적으로 또는 능동적으로 개발되어져야 하는 그러한 기술이 바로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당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다라는 것, 이거예요. 괜히 당신의 이야기를 말한다 해가지고 내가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말이지 나 돈 잘 벌어 이런 걸 굳이 얘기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자기가 어디 살고 그냥 뭐 어떤 그, 그 구체적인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서로 이야기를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그런 정도. 아시겠죠? 뒤에 보세요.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Send the message that you are someone to be considered 하죠. 자, 여기까지 끊을게요. 그러면 이게 뭐 하기 위함이냐? 뒤에 보니까 send 요거 체크하세요. In order to 뒤에는 동사 원형입니다. 원래 이게 to 부정사의 목적에서 들어가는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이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야? 당신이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다. 뭐 어떤 사람? To be considered, 고려되어져야 하는 사람, 여겨져야 되는 사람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기호가 자신의 이야기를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결국 그 말을 들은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기호는 이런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구나라고 considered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어, 자기 생각 집어넣지 마. 그냥 글대로 따라가. 자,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라는 거죠? 그 입장에 있어가지고 the right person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right person과 동격 관계가 누구냐면 바로 someone입니다. 왜냐하면 명사 명사니까. 아시겠죠? 요까지가 지금 얘기했는 게 일부밖에 안 됩니다, 지금요. 그리고 요까지가 지금 사실은 거의 모든 상황들을 다 얘기한 겁니다. 자, 요렇게 놔놓고요. 자, for that reason 가죠. 이제 결론이 나와요. 그러한 이유로, 그러한 이유로 이제 필자가 할 말이 나오죠. It's important 별표칩니다. 이게 원래 모의고사 문제 스타일이면 여기가 주제잖아요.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한데요? We all learn. 우리는 모두 다 배우게 됩니다. How to say the appropriate things. 그 다음 끊으세요. In the right way. In the right way 하는 말은 올바른 방식 안에서 또는 올바른 방식으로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올바른 방식으로 적절한 것들을 말하는 방법을 우리는 모두 다 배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호가 성창현이와 처음 만났는데 뭘 꼬라봐 이 새끼야 이렇게 얘기하진 않겠지. 그러면 관계가 이상해지잖아. 맞죠? 그러니까 적절하게 배워야 된다 하는 말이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너 참 싸가지 없게 생겼네. 너 꺼져. 이렇게 하지는 않겠죠. 물론 그렇게 되면 진짜 아까 얘기했던 뭐예요? 첫인상에 대한 그 상황이 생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and, 그 다음에 to present ourselves in a way 하죠. 하나의 어떤 방식에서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도 배우게 된다는 거죠. 지금 and의 병렬 구조가 뭐냐면 to say와 to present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and의 병렬 구조가 to say와 to present라고요. 그럼 and와 to 사이에 생략된 거는 how가 빠진 거죠. 그럼 뭐 할 방법과 뭐 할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모두 다 배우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어떤 방식에서 우리 스스로를 표현하는 방법. 그럼 이 방법이 뭔데? Appeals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어필하는 거. 어필 뜻이 뭡니까? 동사로. 여기서 어필의 뜻이 뭘까요? 좋은 느낌으로 생각해라. 어필 뜻이 뭘까요? 원래 이 어필하는 단어는 원래 우리가 사전적 의미나 아니면 그냥 단어책에 보게 되면 뭐 간청하다, 호소하다 이런 말이 나오죠. 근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매력을 드러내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좋은 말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매력을 드러내고자 하는 방식으로 우리 스스로를 표현하는 방법을 우리는 모두 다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예요. 됐습니까? 이게 지금 거의 다 나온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자신에 대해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할 때 결과적으로는 어떤 부분에 있어가지고 적절한 표현이나 적절한 행동을 나타내야 아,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원하는 직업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원하는 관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잃지 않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자, 하나의 사례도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가지고 오늘 기호 계속 부려먹어야지. 기호가 뭐 이 대학교 면접을 갔다 칩시다. 학생부 종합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갔는데 자네는 이 대학교에 온 것에 대해서 우리 이 대학교를 지원하게 된 얘기를 해, 해주십시오 하길래 아빠가 가랬어요. 이렇게 버리면 그럼 이 첫인상은 뭘로 여겨지겠습니까? 자는 자율적으로 활동할 수 없는 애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렇게 판단 내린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첫인상 때문에 뭐 그럼 이럴 수도 있겠죠. 음, 그러면 교수가 하라는 대로 다 하겠구만. 음, 수동적인 아이 괜찮아, 합격. 이렇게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반대로 생각하면은 얘는 스무 살이 돼도 얘는 무조건 아빠 밑에서만 살겠군. 이렇게 해서 땡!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상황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글 자체가 절대적인 관점은 아니란 거 아셔야 돼요. 이 글 쓴 사람이 생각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지 자기 생각으로 집어넣어 버리게 되면은 이거는 문제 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결국 이게 우리 스스로가 뭔가를 보여주는 방식에서 적절하게 여겨져야 된다 이런 얘기고, 자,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아, 마지막 문장이 아니구나. 짝대기 넘어가서 이거 별표칩니다.
어, tailoring a great first impression. 이건 별표 세 개 쳐주세요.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서술형으로도 얘 밑줄 꺼놔놓고 야, 무슨 말 얘기하는 건지 뭐 쓰시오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tailor 하는 단어가 보통 이게 재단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재단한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 훌륭한 첫인상을 재단한다. 즉 첫인상에 대해서 약간은 좀 싸가지 없게 대한다기보다는 뭔가 좀 맞춰서 이렇게 잘 드러내게끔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약간 어필하는 느낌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아까 기호 소개팅 얘기하게 되면은 지가 뭐 저는요 인상이 좀 더럽고요. 저는 옷도 깨끗하고요. 저는 그래서 집에 가진 것도 없고요. 이렇게 첫인상을 보여준다 쳐봐라. 그럼 어느 누가 좋다 하겠냐? 물론 상대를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물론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 음, 이걸 동영상에서 내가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우리 대장님이 예전에 뭐 선봤던 그 사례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동영상 끄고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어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일단 오 번입니다. Necessity of developing the way you show yourself. 그래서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보여주는 방식을 개발하는 것의 필요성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뭔가 포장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호감을 어느 정도 보여주려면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깐만 끌게요.